무쌍오로치Z 마왕재림 촉나라 12장 오행산의 전투입니다. 네, 마왕재림에서 나온 오리지널 맵이에요. 다른 맵들 같은 경우에는 다 진삼국무쌍하고 전국무쌍의 맵 재탕인데 이거는 네, 오직 마왕재림에서만 볼 수 있는 맵입니다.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무쌍오로치에서만 볼 수 있는 맵.
いな、己の務めを全うせよ。頼むから無茶だけはすんじゃねえぞ。
武装の豪傑も娘の前ではただの人ね。
戦場ではすごい人なのだけど、
네, 딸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서 본인에게 멀리 떨어지게 만드는 장비선생.
呉の陸遜 の援軍を得て、蜀軍は呂布を撃破。
육손의 원군에 힘입어 촉군은 여포를 격파했다. 전투 후에는 육손으로부터 각 세력의 싸움을 걸고 있는 마인 타이라 키요모리의 정보를 얻는다.
戦後、 陸遜 から孫呉をはじめ、各 勢力に戦を仕掛け、陣中 の頂を 目指して戦う呂布。
인중의 정점에 오르기 위해 싸우는 여포, 오로치가 없는 세상을 이어가려는 마사무네, 어둠 속에서 비약하는 달기,
オロチなき後の世を継ごうとする政宗。暗中ひ。そして、オロ チに代わる脅威、清盛。
그리고 오로치에 이은 위협 키요모리.
徐々に明らかに なる乱世の源。
서서히 밝혀지는 난세의 근원, 그 중에서도 키요모리의 존재에 위기감을 느낀 유비는 성채와 이나히메에게 정보 수집을 명했다.
中で、清 盛の存在に危機感を抱いた劉 備は、星彩と稲姫に、勇んで出 陣した二人 の前に 現れたのは、馬車で護送される囚わ れの武将と、それを護衛する。
용맹하게 출진한 두 사람 앞에 나타난 것은 마차로 호송되는 포로와 그것을 호위하는 이름 모를 투사였다.
前方に見たことのない旗印が。厳重に護衛された馬車も見える。
馬車には光秀が閉じ込められているみたい。結構様になっているわ。
放ってはおけない。
速やかに進軍し救出しましょう。
자, 이렇게 해서 대체 전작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잡혀있다는 네, 아케치 미츠히데 일행을 구하러 갑니다.
빠바바바바밤 빠바밤 빠밤.
離しなさい。清盛に従う気などありません。
아, 성채. 그래도 4편보다는 여기가 낫죠. 4편에 무쌍오로치에선 그래도 이렇게 3차지만 미친듯이 질러주면, 사실 4편도 그랬지. 하여튼간 이렇게 3차지만 질러주면 여기 이렇게 속성까지 터지면서 나름대로 데미지를 뽑을 수가 있으니까요. 사실 생각해보면 4편도 똑같았는데, 네, 그래도 무쌍오로치 쪽이 차지에 붙는 데미지 증가량이 더 높죠.
敵将、討ち取った。
見事です。ほれ、今のうちにやっちまいなよ。
자, 그리고 무쌍오로치에서 천물을 달아도 절대 양심의 가책이 안 느껴진다는 그 전설의 캐릭터 이나히메입니다. 천물을 달아야지 보통 캐릭터가 된다는 그 전설의 캐릭터죠.
私が止めます。さあ、明智殿のもとへお急ぎを。貴様の最後だ。
敵将、皆が討ち取りました。
見事でございます。
我が力存分に味わうがいい。貴様はここで口
아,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마차가 여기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
存分に味わうがいい。
생각해보니까 마차 어디였더라? 갑자기 기억이 안 난다. 아, 어차피 여기 뭐 문 다 닫혀있으니까 여기는 아닌데. 자, 정보 이력. 아, 뭐, 어쨌거나 저 위로 지금 가고 있었던 모양입니다. 네. 아, 이거 간만에 하려니까 이게 기억이 안 나네. 그러니까 여기 어딘가에서 나중에 한번 나왔던 것 같긴 한데 벌써 지나갔나? 자, 손상향. 이나히메와의 그 관계를 가깝게 표현하기 위해서인지 이나히메하고 이렇게, 네, 특수기가 똑같죠. 참 쓸데없이. 그리고 이건 나중에 6편 베리어블로 이제 재현이 되었고.
敵将、討ち取った。
素晴らしいですね。
손상향의 4편까지의 밥줄 6차지. 손상향은 진짜 6차지 빼고는 뭐 써본 기억이 없는 것 같아.
私のことよ。
옛날부터 그래왔고 앞으로도 계속.
素晴らしいですね。
그래도 이 특수기가 좋은 게 뭐냐면, 자 이렇게 그러니까 마차가 여기 아닌 것 같은데? 내 기억이 맞다면 마차가 지금 여기가 아니라 저 남쪽 어딘가 그랬었던 것 같은데 갑자기 기억이 안 나? 하도 예전이라서. 뭐야, 여기 있네? 아, 저 밑에서 올라오던가 그랬지?
女の子もいる。
네, 어쨌거나 뭐 찾았습니다. 다행히도요. 아우, 이거 뜬금없이 game over 당할 뻔했어요. 사실 이나히메가 일단 전국무쌍에서는 무쌍빨이라도 잘 받아서 좋았는데, 네, 화살에 속성도 넣을 수 있고, 근데 그게 무쌍오로치에서는 모조리 삭제를 당하면서 네, 노답이 되어버렸어요.
敵将、討ち取っ。
お見事です。その奮闘、我々の力になります。
お助けいただき、お礼を申します。清盛のもとに連れて行かれたら、どうなっていたか。
明智殿は清盛がいかなるものかご存知でしょうか。
正体はわかりません。が、あの猿、孫悟空ならば、孫悟空を捕らえましょう。何か聞き出せるはず。
사실 손오공이라는 이름을 들어도 뭔가 반응을 할 법도 한데 여기서 거기에 반응을 보이는 인물이 없다는 게 뭔가 참 특이하죠. 나중엔 삼장법사도 나오는데 그것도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것 같아.
孫悟空は、霧の中に隠れているに違いありません。私に考えがあります。ついてきてください。
次に会った時が貴様の最後だ。
参ります。敵将、討ち取って。
素晴らしいですね。
魂ごと
이 특수기가 진짜 어지간한 상황에선 다 잉여스러운데 정말 궁수 잡을 때만큼은 천하제일이에요. 그게 아주 중요하죠. 안 그래도 무쌍오로치에서는 궁수 잡기가 은근슬쩍 빡세거든요.
潰してくれるわ。
戦場より怪しい気が
그리고 역시 원작에서는 강캐였지만 여기 와서 갑자기 최약의 라인에 달리는, 네, 가라샤. 그래도 가라샤는 이나히메보다는 이뻐서 씁니다. <laughs> 마왕재림에서 꽤나 좋은 복장도 받았고 말이죠. 어?
敵将、イナが討ち取りました。
敵将。
그리고 아군끼리 있으면 역시, 네, 패배에 약속된 고전. 누구한테 고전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가보도록 하죠. 네, 가라샤가 누구냐면 일단 저 아케치 미츠히데라는 캐릭터의 딸내미인데 그것 빼고는 뭐 특별하게 설명할 게 없군요. 어차피 뭐 역사상에서 사실 여성 인물들이 그 비중 있게 다뤄지는 경우가 거의 없으니, 그나마 일본 애들 같은 경우에는 뭐 침략도 딱히 당한 적이 없고, 그리고 뭐 전국시대에 있던 가문들이 웬만해서 뭐 살아있는 경우도 있고 이러니까 그때 족보가 막 이어지고 막 그런 식으로 해서 그 때문에 뭐 아내 이름이라던가 그런 게 좀 남아서 저런 식으로 나오는 수가 있는데, 네, 중국 같은 경우에는 진짜 뭐 여자 이름 같은 경우에 아예 기록도 안 했다 보니까 당장 여기 무쌍에서도 뭐 손상향처럼 아예 코에이가 이름을 지은 게 아니면 뭐 기껏 해봤자 견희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전부잖아요. 근데 안 보던 사이에 얘네들 왜 지금 다 죽어가려고 하냐? 아, 잠깐만, 이거 게임 오버의 위기인데 뜬금없이. 어? 어어.
やめたくないのさ。
아, 뭐야, 미츠히데만 살아있으면 되나? <laughs> 미츠히데만 살아있으면 되는 모양이군요. 나 순간 움찔했어.
聖に変なことしたら掃除しないから。
네, 상대가 유부녀는 뭐든 간에 그냥 여자면 다 오케이라는 우리의 동탁님. 멋지군요.
汚らわし。地上から消え。
イナが参ります。
敵将、打ちと
見事です。
여튼 가라샤가 왜 가라샤냐면 그 세례명이 그레이스인가 뭔가 그랬는데 그거를 그냥 일본식으로 읽어서 가라샤인가 뭐 그렇게 됐을 겁니다. 네, 그러니까 전국시대에 흔치 않은 기독교도였다 이거죠. 그리고 나중에 뭐 호소카와 타다오키라는 애한테 뭐 시집을 가서 뭐 얀데레 짓을 좀 당하고 뭐 나중에 이제 뭐 아케치 미츠히데한테 뭐 인질로 잡히고 뭐 하여튼간에 뭐 기타 등등 기타 등등 뭐 자세한 건 뭐 우리 다 함께 나무 위키를 켜보면 나올지도 모릅니다. 이때만 해도 손상향도 무기가 참 아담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무기 크기가 <laughs> 정말 무식하게 좀 한번 커졌었죠. 바로 6편에서.
リナが参ります。
야, 진짜 이게 스피드 타입이라서 애들 많이 쌓여있는 데는 정말 뭔가 좀 하기가 힘들어.
私こそ天下無双のもののけです。
せいぜいあがくがいい。
敵将、イナが討ち取りました。
お見事でございます。
我が力、存分に味わうがいい。
行くわ。私に任せ。
아, 진짜 궁수들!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이거 몇 발 쐈으니 궁수가 아마 죽었겠죠? 네, 도망간 건 뭐 냅두고요. 일단 캐릭터 인공지능 자체가 전국무쌍투 쪽을 가져왔기 때문에 네, 일단 대장격인 병사가 죽으면 나머지 쫄따구들은 도망을 갑니다. 하기에 따라서는 편한 부분인데 네, 문제가 있다면 여기 제트에 와가지고 워낙에 병사 숫자가 많아졌다 보니까 누가 리더 병사인지 알아보기가 <laughs> 너무 어렵다는 거죠. 대체 여기서 누가 리더야? 어? 이건 그래도 머리 위에 이름이 있네.
お見事でございます。
사실 궁수보다 이쪽이 좀 더 무섭긴 한데, 네, 근데 얘네들은 그래도 자주 나오지는 않으니까요. 진짜 저거 한번 얼굴하면 그대로 게임 오버까지 달릴 수 있다니까. 아, 저놈들 정말 무섭고 사악한 녀석들이에요, 저것들은. 이제 궁수가 사탄이라면 요술병장은 뭐 바알 좀 되겠죠. 아니면 디아블로라던가.
霧が晴れちゃ寝てるわけにもいかねえかと。
자, 마왕재림의 택시기사 손오공 등장.
それなりの覚悟はできてんの。
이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기본 이동 속도 자체가 적토마급이기 때문에 저 캐릭터가 있으면 굳이 말을 탈 필요가 없어요.
めんどくせえな。
그래서 무기 노가다 같은 거 할 때, 네, 손오공을 일단 아구로로 놓고 그 다음에 플레이를 하면
清 盛 のおっさんにはでっかい借りがあるんだね。
어쩌다 보니까 적에게 맞아가지고 그 말에서 떨어져서, 네, 거기서 이제 막 공격을 당하는 그런 상황이 안 나옵니다.
これが自由清盛のおっさん。
손오공으로 바꾼 다음에 도망가면 되니까요.
恩に報いるためだ。いい仕事しねえとな。
敵将、討ち取った。
てめえらに捕まるほど間抜けじゃねえ。あば よ。
일단 여기선 손오공이 3장이 도와준 게 아니라, 네, 키요모리가 와서 꺼내줘서 키요모리를 돕는다, 뭐 그런 이야기였을 겁니다. 그러면서 3장 법사는 또 따로 존재를 하죠.
この度はあなた方に救っていただき、感謝いたします。さあ、礼を言うのです。丁寧に言うのですよ。
劉備殿、こたびは助けていただき、感謝の念に堪えませぬ。
뭔가 좀 되게 어색하게 얘기한다.
愛らしい娘さんですね。
とにかく無事でよかった。だが悟空なる将、かなりの豪のものと聞いた。
清盛は悟空と共に各地で戦を起こし、領土を広げ、有能な将を集めています。
戦を仕掛け、将を集める。まるでオロチのような男だ。
ええ、清盛を放ってはおけません。劉備殿、我らも共に戦わせてください。
わらわも父上が尊敬する劉備殿のため、命を張って戦いまする。